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지게차는 두산 거입니다. 두산 거 삼 점 이 톤 B, 비 삼십이 에스 파이브 모델입니다. 사이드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좌우 사이드 shift, 충전기 여기 있고요. 캐빈 장착되어 있고요. 풀 캐빈. 캐빈이 있는 거랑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. 자, 이 히터고요. 아주 잘 돼요. 네, 시간은 팔천 시간. 후방 카메라. 옵션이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만지면 나오고, 그리고 옵션이 라디오도 있네. 라디오. 참 승용차 같네. 앞에 통타이어고요. 뒤에 통타이어입니다. 뒤에는 신품으로 교체, 교체를 할 거예요. 다 달았어요. 선까지 다 왔어요. 이런 것들은 다시 여기서 도색을 할 거예요. 다른 데 안 하고 밑에 부분하고 여기 빨간 부분, 원래가 빨간색인데 노랑으로 칠해놨네. 밑에하고 여기하고 도색하고 깔끔하게 정리돼서 그렇게 해서 출고를 할 겁니다. 도색 포함, 타이어 교체 포함. 전동지게차 삼 점 이 톤이 많이 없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전국에 많아봐야 한 오십 대 정도 될라나? 매물 나와 있는 게. 캐빈도 정품입니다. 삼 점 이 톤이고 이천십팔 년식입니다. 배터리는 이십삼 년, 아 이십 년, 배터리 이십 년. 상태는 아주 좋아요. 이십삼 년도에 체크한 것이 세 시간 사십오 분, 네 시간이 나와요. 풀가동 시간이. 배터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금액은 보통 이천만 원씩 가는 거예요. 근데 저렴하게 협의해서 팔려고 이제 하겠습니다. 넌 왜 눈탱이가 시커멓게 밤탱이 돼서 하냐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재롱이. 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보라고. 지게차 소개하다 말고 널 보니까 눈탱이가 왜 밤탱이 됐냐? 어디 갔다 왔어? 이, 이, 이거 뭐야? 아파? 저리 가 있어. 자, 그렇게 오늘 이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두산지게차 김진만 지게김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도움이 된답니다. 많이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백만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